자, 현대무벡스, 자, 물류 자동화 핵심 종목으로 시장의 모든 주목을 받게 되면서 자, 금일 첫 쌍이 터졌습니다. 첫 쌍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긴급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 자, 바로 추가 급등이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신 분 많으시죠? 바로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려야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현대무벡스의 향후 추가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되면서 휴머노이드 관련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들 강력한 시세몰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휴머노이드 이용한 공장 자동화 글로벌 시장에서 발빠르게 확장이 되고 있죠. 자, 금일 이제 시작하는 종목으로 바로 이 현대무벡스를 집중적으로 안 볼 수가 없어요. 현대무벡스, 이제 로봇 관련 종목 중에서도 자, 실적에 대한 옥석 가리기가 또 시작이 됐는데요. 실적과 기술력 그리고 성장성까지 자, 모든 갖춘 종목으로 이제 출발하는 종목으로 바로 이 현대무벡스 긴급하게 전략을 짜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발빠르게 보도록 하죠. 자, 로보틱스주 내 희소기업 평가된다. 바로 이 현대무벡스가 시장의 모든 주목을 다 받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 레포트가 나왔죠. 성장성과 valuation 동시에 잡았다. 자, 그러니까 성장성, 기술력, 실적까지 잡았다는 건데요. 자, 물류 자동화 토탈 서비스 매출 비중 칠십팔 퍼센트다. 보다 더 기사 내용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틱스 업종 내에서도 성장성의 valuation, 자, 실적까지 갖춘 희소한 종목이다 라고 좀 설명을 하고 있죠. 자, 큰 폭의 상승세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바닥권에서 출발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물류 자동화 그리고 승강장화 전문 아이티 서비스 영위하고 있고요. 특히나 물류 자동화, 자, 노란 봉투법에 따른 인간을 대체하는 공장 자동화 사업에 바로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요. 자, 유통, 택배, 자동차, 타이어, 이차전지, 식음료, 석유화, 공항터미널, 자, 생산설비, 창고 터미널 등 자, 물류 프로세스 연구와 토탈 솔루션 동시에 제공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년간 급증한 수주잔고, 상반기 매출 삼십이 퍼센트 늘었고요. 자, 올 하반기 수주 분야 다양해지고 더욱 커진다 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에스에스 배터리팩, 국내 제조 대기업, 그리고 식품, 화장품 각각의 분야에 따라서 자, 추가 수주가 가능하고요. 자, 이 분기 총수주 천육백칠십칠억, 수주 잔고 사천억. 자, 이렇게 실적과 엄청난 수주를 내고 있는 로봇 기업들이 많지가 않죠. 자, 로봇 기업 중에 최고의 영업이익이 보여주고 있죠. 또 사십오억. 자, 이렇게 실적으로 평가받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자, 바로 또 로봇 노란봉투법 시행 앞두고 본격적인 수혜를 입는다라는 뉴스 나오기 시작하죠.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현대무벡스의 청라 알앤디 센터 내 에이지브이 검수 장면이 나오는데요. 자, 호재가 또 만발하게 됩니다. 로봇 수요가 앞당겨질 것이다. 자, 금일 로보티즈도 재급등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재강세가 나오는 상황에서 현대무벡스 최선호주로 뽑힌다라는 뉴스가 나오죠. 자, 생성형 에이아이 확산 이후 physical 에이아이로 옮겨가는 상황. 자, 앞으로 글로벌 로봇 수요 폭발 시기에 접어드는데요. 자, 차별화가 되는 이유. 자, 실적 부분에 따라서 차별화가 될 수도 있겠죠. 휴머노이드와 지능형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value chain 기업. 자, 물류 분야, 자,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기업들에 특화된다는 얘기인데 바로 현대무벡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화 시스템 설계 지원, 그리고 공장 자동화 서비스, 이렇게 공장 자동화 솔루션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물류 자동화 서비스 바로 현대 보이시죠? 자, 현대 그룹에서 분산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smart solution leader, 자, 이천삼십 물류 자동화 글로벌 top 텐 목표를 하고 있고요. 바로 이 에이아이와 자, 로보틱스 기반 total solution provider 비전을 세우고 있는데요. 자, 글로벌 패러다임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는, 자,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차별화된 기술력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전 산업 분야에 있어서 물류 제조, 바로 이 로봇을 이용한 자동화 기업의 선두 기업으로서 이제 실적까지 겸비한 종목으로 주목을 받는다는 거죠. 바로 현대무벡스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바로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현대무벡스 핵심 전략 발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전략 가기 전에 금일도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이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도 백 명 한정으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의 운영 목적 간단하죠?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삼천 포인트 시대에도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시죠? 자, 계좌 손실에 정말 힘들어하신 분들, 자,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이 아무래도 안 나시는 분들 대박의 꿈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장기적으로 계좌 수백 프로 수익도 한번 희망을 한번 쏴보시고요. 자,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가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 어떤 타이밍에 매수를 진행하는지 따라만 하셔도 돈이 따라오고요. 실력도 키우시고요. 자, 그리고 하루하루 직장인 자영업 시간도 별로 없는데 간단한 매수 매도로 꾸준한 수익 한번 같이 해보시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구체적인 설명은 뒤로 하고 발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특히나 특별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바로 구월 이일 오늘도 사인을 드렸죠. 장전 여덟 시 이십사 분, 이십팔 분, 자, 장전에 삼십이 분, 장전에 세 개의 종목씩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써있죠. 자, 금일 첫 번째 종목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종목은 올릭스를 드렸는데요. 자, 경구용 비만 체인저, 비만 게임 체인저, 그리고 장전에 기타 기술 수출 종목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뉴스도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서 제가 장전에 긴급하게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출발 상황 삼 퍼센트대 출발하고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삼 퍼센트대 출발해서 상한가 진입. 금요일 운이 좋았던 상황이기도 했죠. 자, 바닥권을 다지고 나서 본격적인 재평가가 이뤄진다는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발빠르게 뉴스를 보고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사인까지 받으시면서, 자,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죠. 통으로 상한가도 가져가는 흐름 오늘 정말 축하드리고요. 올릭스, 자, 기술 수출로 인한 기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이런 종목들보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라는 뉴스로 상한가까지 뽑아드렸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오랜만에 로보티즈를 드렸습니다. 로보티즈. 자, 제가 로보티즈 지속적인 사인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근래 들어서 유증을 한번 단행을 한 상황이라서, 자, 오름폭이 다 밀렸다가, 자, 이제 유증 악재는 털어내게 되면서 휴머노이드 본격 부각이 되면서 금요일 보합권 출발하고 십 퍼센트대까지 강세가 나오기 시작하죠. 자, 유증 물량 향후 유증에 대한 우려감은 털어내면서 일단 유증 일정에 대한 부분이 이어지겠죠. 자, 금일은 단기 낙폭에 따른 단기 급등세를 노렸고요. 일단 유증이 완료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시간을 두고 세밀한 전략이 필요하지만 오늘 단기 급등 수익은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을 본다 하다면 바로 세진중공업. 자, 마스가 프로젝트 K조선의 핵심 종목 기-, 조선 기자재 쪽 핵심 종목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자, 근래 들어서 조선 기자재 종목들 지속적인 사인을 드리고 있어요. 자, 금일 삼 퍼센트대 출발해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했는데요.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동시에, 자, 세진중공업 오늘은 집중 사인을 드렸고요. 자, 바로 어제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그리고 나우로보틱스 로봇 쪽에 사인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저번 주였죠. 저번 주에 또 세진중공업, 에이치중공업 사인까지 드렸는데 오늘 세진중공업 또 드렸죠. 자, 이렇게 지속적인 집중이 필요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게 되면 중요 섹터별로 이렇게 중요 사인 드린다는 거 확실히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정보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또 엄청난 서비스가 하나 있는데요. 자, 강력 히든주 하나 올려놨습니다. 자, 고정된 메시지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제가 말미에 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대략 어떤 종목인지 소개까지 시켜드릴 건데요. 중요 섹터 내에 어떤 종목이 삼백 퍼센트 히든 종목인지, 자, 정보방 입장하시게 되면 클릭하시게 되면 정보가 종목이 보이게 됩니다. 바로 보이게 돼요. 자, 이 종목 내일 첫 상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정말 집중을 하셔서 가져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간단한 주소가 있죠. 자, 오 초면 됩니다. 오 초면 입장이 가능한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데요. 자, 이렇게 저희 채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초대박 종목 보이시죠? 에이치젠고 중공업도 올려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조선기자재 그리고 로봇 관련 종목들 지속적으로 사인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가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번호와 동시에 있습니다. 댓글 아래 보세요. 댓글 아래. 자, 이렇게 번호가 있고요. 밑에 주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 번호로 본다고 하면 번호가 보이시죠? 자, 제 개인 번호인데요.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여기대 문자 전송으로요. 일 번 구독 이렇게 전송을 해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링크와 함께 삼백 퍼센트 히든 종목까지 동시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간단 스피드로 원하시면 전화번호로 보내시고요. 자, 두 번째 보시면 주소가 하나 보이시죠? 자, 밑에 주소 제가 함께 같이 클릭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를 클릭하시게 되면 제 백두산 구독 전용 혜택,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에요. 구글 양식인데요. 여기 간단하게 정보방 입장이 우선이 되겠고, 히든 종목 받기는 삼백 퍼센트 히든 종목 받기, 그리고 간단한 메모를 통해서 자, 입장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히든 종목 받기, 정보방 입장까지. 자, 저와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돈 십 원 한 장 받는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수백 프로 함께 같이 가실 분들, 그리고 인생 역전이라도 한번 저와 함께 꿈꿔보실 분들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게 무료 진행이고요. 금일 백 명 한정으로 받고 있습니다. 제한 걸릴 수도 있어요. 백 명 한정이 제한 걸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고요. 자, 금일 번호로 들어오시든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그리고 구글 양식으로 들어오시든 둘 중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입장하시고요. 저와 함께 한번 강력하게 정말 큰 수익 같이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백 명 제한입니다. 기억하세요. 자, 제가 금일 강세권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긴급하게 전략을 좀 짜드리는 이유, 역시나 파동을 그리기 시작하죠. 삼천 원대에서 강세권이 나오고요. 다시 또 저가를 형성하게 되면서, 자, 요번에 자리를 잡게 되면서 오늘 모든 시장에 주목을 받게 되면서, 자, 상한가까지 가는 기염을 토하게 됩니다. 자, 제가 굳이 상한가 간 종목을 브리핑을 따로 하는 이유가 따로 있겠죠. 이제 출발선상에 있다는 겁니다. 자, 실적이 나오는 로봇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 것이고요.
자, 이제 노란봉투법 시행에 있어서 노란봉투법수혜 본격적으로 받을 기업들 대신 value 차원에서도 분석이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주목이 되는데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발빠르게 초기 구간에 사인을 드리긴 했지만, 자, 이 종목 추가 급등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오늘 매수를 진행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신규 매수를 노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걸로 보이는데요. 자, 금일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당분간 보유 관점에서 보시고요. 자, 신규 매수라도 노리시는 분들은 자, 고점 추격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대신 분명히 오천칠백 원대나 오천육백 원 정도까지의 조정폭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 흐름을 단기 급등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상황에 따라서 자, 거래가 엄청나게 동반되는 첫 급등이 나오겠지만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본다고 하면 자, 지금 시가총액 일조 원 정도는 충분히 달성이 가능할 것이다. 자, 시가총액이 육천칠백억대 형성하게 되죠. 시총이 싼 종목이 아니죠. 대신 시장의 모든 돈들이 몰려왔을 때 시장의 대안으로 충분히 주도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신고가 돌파 랠리를 넘어서 자, 목표가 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한데요. 대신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오늘 상한가를 진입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내일 고점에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제가 오천칠백 원 전후, 자, 오천육백 원 전후 조정권이 나온다고 보면 그 구간을 강력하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인까지 드릴 건데요. 자, 신규 타이밍 내일이 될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 저가매수 조정권 나오는 구간 노린다고 말씀드렸죠. 신규 매수는. 자, 그리고 나서 단기 급등 랠리로 만 원까지의 흐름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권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이 종목 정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대신 신규 차원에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사인에 따라서만 진행한다는 거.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댓글 아래 주소 보이시죠? 자, 댓글 아래 한번 보세요. 댓글 아래 보시면 주소가 하나 보이는데요. 자, 여러분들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댓글 아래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번호가 보이실 건데요. 전화번호도 있고요. 주소도 있고요. 자, 전화번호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이렇게 번호로 일 번 내지는 구독 이렇게 보내시게 되면 여러분들 입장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간단하게 문자 전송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그리고 삼백 퍼센트 히든주까지 전송을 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댓글 아래 주소 클릭을 하시게 되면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 있는데요. 자, 구글에서 진행 양식 간단하게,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기 그리고 정보방 입장 클릭하시고 여기 체크하시고, 자, 여기에다가 종목 좋습니다. 바로 현대무벡스 이렇게 메모를 하시면요. 현대무벡스 뿐만 아니라 자, 휴머노이드 관련 종목들, 그리고 현대무벡스 특히나 타이밍 잡고 사인 드릴 건데요. 바로 내일 사인이 안 나갈 수도 있습니다. 분명 조정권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고점 추격 매수 절대 안 하는, 안 합니다. 자, 해서도 안 돼요, 이 종목. 대신 조정권이 나오는 구간 노려서 자, 백 퍼센트 수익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무벡스 정말 신중하게 전략할 것 같네요. 자, 이번에 입장하시고 자, 들어오시는데 백 명 제한에 걸리시면 안 되겠죠. 백 명 한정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로봇 관련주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현대무벡스 외 그리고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들 지속적인 전략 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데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양식으로 들어오시든 번호로 들어오시든 둘 중에 하나 간단하게 선택하셔서 입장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중요 사인 딱 대기하고 계세요. 알람 켜놓으셔야 됩니다. 삼백 퍼센트 강력 히든주 보내드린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종목이 왜 가야 되는 이유, 중요 섹터, 그리고 재료, 실적까지 소개를 시켜드리면요. 자, 보시게 되면 바로 주봉을, 이 종목의 주봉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올해 바닥권을 다지게 되면서 다 보이시죠? 확실한 매집이 이뤄지고 있죠. 자, 주가는 지속해서 바닥권에서 급등이 이제 임박을 했다는 겁니다. 자, 사천오백 원 선부터 이제 육천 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대시세 랠리가 본격적으로 이뤄지는 건데요. 자, 핵심 섹터로 본다고 하면 바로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최대 수혜. 자, 마스가 프로젝트 대한민국 조선 최대 호황을 맞이하게 되면서 조선 기자재 쪽에서 초대박이 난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래서 조선 기자재 종목들 엄청난 급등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직 출발 단계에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최대 수혜가 되는 종목으로 바로 이제 사천 원대에서 육천 원대 돌파했고요. 관건은 실적이라고 설명드렸죠. 자, 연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칠십 퍼센트나 달합니다. 영업이익 증가는 자, 마스가 프로젝트 대한민국 빅쓰리 조선 삼 사 수주가 폭발하게 되면서 조선 기자재 핵심 국내 유일 그리고 독점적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영업이익 이백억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자, 증권사들의 컨센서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는요. 자, 오백억에서 육백억 이상 대폭 늘어난다. 자, 주가가 가야 되는 이유가 있죠. 절대적 저평가라는 거죠. 자, 현 구간에서 시가총액 영업이익이 이백억 거의 확정적인 가운데 자, 이천억 수준밖에 안 한다는 거 피알 기준 십 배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부채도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요. 자, 지금 조선은 기자재 핵심 종목들 이제 업종 평균 피이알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십오 배에서 이십 배, 상황 따라서 삼십 배 이상까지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굉장한 저평가라는 거. 자, 오백억, 육백억 예상되는 가운데 실적이 이제 내년도 마찬가지고요. 삼 년, 오 년 후에 실적까지 급하게 잡힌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장기적 호황을 맞이하게 되면 주가는 오 년 뒤에 실적까지 잡히게 되면서 미리 선반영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목표가 현 구간에서 삼만 원 잡습니다. 삼백 퍼센트 수익 기대. 자, 이거는요, 테마로 보는 게 아니에요. 실적으로 보는 겁니다. 시장의 모든 수급이 조선과 조선 기자재 종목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조선 기자재 종목 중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바로 이 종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싶지만, 자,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일 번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기억하시고요. 자, 번호 전송을 해주게 되면 일 번 내지는 구독 이렇게 되면 바로 이 삼백 퍼센트 수익 기대되는 종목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이것도 한시적으로 진행해요. 구독을 해주신 분께 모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 입장 주소도 있는데요. 거기서 히든주 받기 체크를 해두셔도 특히나 선박, 자, 이렇게 댓글 아래 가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도 있지만요. 여기 히든 종목 받기 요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거 받기 하게 되면 동시에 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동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중에 하나 선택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일 번 내지는 구독, 그리고 체크 양식으로 들어오고 싶으면 히든 종목 받기 체크하시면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요번에 삼백 퍼센트 히든주 이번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출발하는 구간에서 사야 됩니다. 한번 날아가면 끝나요. 날아가기 직전이니까요. 발빠르게 서두르시고, 자, 삼백 퍼센트 히든주 전송 원하시는 분들 발빠르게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으로 일 번 내진 구독 이렇게 발빠르게 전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